네, 안녕하세요. 드럼 수업 오랜만에 올려드립니다. 지금까지 잘하고 계시고, 너무 이제 기본만 했기 때문에 기본에서도 안 다룬 기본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 개념을 설명드리고 그거를 앞으로 이제 좀 확장해 나가 보겠습니다. 3연음이에요. 3연음. 뭐 음악에서는 익숙하죠. 셋 있다는 표, triplet이라고 부르는 거. 자, 보면 그냥 5선에다 그려볼게요. 이거는 5음표죠. 그리고 이걸 두 개로 쪼개면 2분음표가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쪼개면 4분음표가 되죠. 그래서 우리는 <clears throat> 기본 연습할 때 이거부터 연습을 했죠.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쪼개면 8비트로 R, L, R, L, R, L, R, L 했고, 요걸 하나 더 쪼개면 여기 밑에다 그릴게요. 예, R, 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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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, L 요렇게 해서 16을 연습을 했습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한 박에 한 번 쳤고 두 번 쳤고 네 번 쳤잖아요. 한 박을 세 개로 쪼개는 게 triplet이죠. 예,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 연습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. 이 연습을 해야 일단은 fill-in이 또 풍성해질 수 있고, 그 다음에 뭐 <clears throat> shuffle이라는 리듬을 연주할 수가 있어요. 제가 찬송가 연습하다가 우리는 부점 살리는 연습이 악기팀이 안 돼 있어서 스트레이트로 불렀잖아요, 이번 월상 예배 때. 예, 그런데 이제 이 triplet을 연습을 해야 shuffle 연주가 가능하고, 그래야 찬송가를 맛깔스럽게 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렇게 카운트가 되겠죠. 따따 딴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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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딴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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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딴. 당연히 손은 R, L, R, 두 번째는 L, R, L. 왼손이 먼저 나오는 거죠. R, L, R, L, R, L. 그래서 오른손으로 해서 왼손으로 12번째 끝나는 <clears throat> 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. 그래서 템포, BPM 템포 빠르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. 60 놓고 R, L, R, L부터 R, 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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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자, 셋 잇단 음표, 8분음표를 두 개로 쪼갠 게 16이었죠. 셋 잇단 음표를 두 개로 쪼갠 게 6연음이 됩니다. 그래서 6개를 한 마디에 치는 거예요. 이 연습까지 하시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그리면 돼요. 하나, 둘, 셋. 아이고, 7개를 그렸네요. 6개라고 치고 다 6. 예. 뭐 악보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. 그럼 이거는 R, L, R, L, R, L, R. 예, 똑같겠죠? <coughs> 여기는 오른손 한 번, 왼손 한 번, 오른손 한 번, 왼손 떨어졌지만 얘는 계속 오른손이 떨어지네요. 60 놓고 1, 3, 4, 1 and 2 and 3 and 4 and 4, 따딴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네, 이렇게 치시면 돼요. 그 어떤 드럼 굉장히 잘 치는 선생님이 설명하는 걸 들으니까 처음에는 빠른 시간에 6개 치는 게 어렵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구음으로 이건 1, 2, 3, 4 하고 이건 뭐라 그러죠? 1 and 2 and 3 and 4 and 이렇게 하잖아요. 그리고 이거는 뭐 1 타타, 2 타타, 3 타타, 4 타타, 1 e and a, 2 e and a, 3 and a, 4 e and a 이렇게 한다 그랬죠. 그래서 이거도 뭐 구음이 있는데 뭐 one e and a로 세란 말은 안 하셨던 것 같고, 그 잘하는 선생님은 뭐라 그랬냐면 6개 칠 때마다 6글자, 뭐 예를 들면 고추장 불고기 이렇게 하래요. 근데 세계적인 드러머거든요. 우리나라에 임용훈 선생님이라고 교수님이고, 고추장 불고기, 고추장 불고기, 고추장 <laughs> 이렇게 하라는 거죠. 어쨌든 우리는 한국말이 익숙하니까 이렇게 하면 도움이 많이 된다 그래요. 자, <coughs> 그리고 할 수 있으면 여기서 하나 더 쪼개는 거예요. 8연음, 32분음표. 그것까지 하셔도 좋고 안 하셔도 좋고. 그래서 <coughs> 템포 빨리 칠 필요 없습니다. 60 놓고 1비트, 그냥 4비트, 8, 그리고 triplet, 16비트, 6연음까지 이렇게 쭉 반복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. 이거를 드럼에 앉으실 때마다 이거 기본 연습이잖아요. 스트로크 연습. 10분씩은 늘 하세요. 늘 해야 drumming이 안정적으로 되고 그렇습니다. 자, triplet 연습 이렇게 소개를 드리고, 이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. 이 연습을 꼭 하셔야 돼요. 그리고 shuffle 다음 강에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.